첫 번째 이 주제는 짤막하게나마 이 우한에 대해서 다뤄야 될 것 같아요. 이 우한 폐렴이라는 거. 이 우리 이제 별이 으뜨님이라고 해서 이제 요즘은 이제 다 제 방을 보시는데요. 어, 우한 폐렴이라는 말을 못 쓰게 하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이렇게 쓰게 하는 거. 이거는 정말 문재인 독재의 상징이다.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는 그 말씀에 그냥 백 퍼센트 이 동의를 하고요. 정말 이 앞으로 국민의 심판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들은 뭐 영화 만들고 뭐 하고 이럴 때 뭐 표현의 자유니 뭐 의사 표현의 자유니 뭐 난리를 치면서 온갖 사람 매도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방금요 서해순 씨의 이 재판 결과가 이제 나왔습니다. 근데 그 이상호가 엄마인 서해순 씨가 김광석이는 목 졸라서 죽이고 그 다음에 남편은 그렇게 죽이고 그 다음에 딸도 죽였다. 그것도 뭐 내연남하고 공모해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혐의를 뒤씌워 가지고 영화까지 만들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재판부가 이 이상호라는 사람한테 서해순이 받은 고통과 이걸 볼 때 일 심에서의 오천만 원이 아니라 일억 원을 배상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정말 오랜만에 시원한 판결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호가 누굽니까, 여러분? 좌파의 선봉이고 이러면서 이렇게 좌파들은요, 없는 걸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뒤집어 씌웁니다. 그래서 멀쩡한 엄마를 살인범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정말 이 김광석 씨 때문에 나름대로 고통을 겪었을 그 서해순 씨를 완전히 무슨 재산 싸움 때문에 남편을 죽인 여자로 만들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법에 남편이 죽으면은 그 상속자는 서해순 씨하고 딸이 됩니다. 이런 재산 싸움을 막 부추겨가지고 이상호라는 인간이 한 짓을 생각하면은 이거는 그 중세의 그 마녀사냥뿐만 아니라 미국의 개척기 초기의 마녀사냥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상호라는 사람은 천벌을 받아야 될 인간입니다. 이 어쩌다가요, 상속자가 여성이 됐을 때 그런 마을에 있는 아주 나쁜 인간들 몇 명이 모여갖고 그 여자가 마귀, 즉 하나님의 그 이 대항하는 마귀다, 저 여자는 마녀다, 사탄이다, 이렇게 하면서 어린아이들한테 사탕 주고 아, 저 여자가 교회에서 뭐 사탄하고 얘기하는 거를 들었다, 이렇게 억지 증언을 하게 하고 가짜 증언을 하게 해서 그 여자를 지하 감옥에 거두어서 네가 사탄이냐 하면은 그 깜깜한 데서 먹지도 못하고 하면은 나중에 여성들이 내가 사탄이라고 내가 마녀라고 거짓 자백을 억지 자백을 하면서 다 화형대에서 사라졌습니다.
이런 마녀 사냥을 이상호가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좌파들은요 정말 사악하고 좌파들이야말로 진짜 사탄이고 진짜 마녀고 진짜 악귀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마귀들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오늘 아침에 제가 그 뉴스가 너무 이 시원하고 이거는 인간으로서 할 수가 없는 거죠. 정말 이 좌파들이라면 제가 어저께도 좌파 출신의 어떤 사람 때문에 너무 황당한 일을 겪고, 야 정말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는 것이 아니라 좌파들은 좌파 출신은 거두는 것이 아니다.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요, 이제 이 너무 제가 이렇게 흥분했나? <laughs> 자, 정외자님께서도 십만 돌파 축하드린다. 영심님, 아우 감사합니다. 좌파는 거짓과 위선의 데이터가 공통이죠. 유데비님, 맞습니다. 네, 진짜 영심님 말씀대로 좌빠른 거짓 조작, 위선 덮어 씌우기 맞습니다. 네. 아, 장, 정석진님, 십만 돌파인데 축하드립니다. 떡이라도 돌려야 되는데, 제가 저희 이제, 지금 이제 제가 정말 십만 돌파하면은 되도록 빨리 이제 우리 정모를, 번개 정모를 하고 싶었는데, 어, 일단 이제 그 본수치킨 사장님이 너무 장사가 안 돼갖고 가게를 접어서 적당한 장소를 이제 찾아봐야 되고요. 또 뿐만 아니라, 어, 지금 우한 폐렴 때문에 너무 걱정이 돼요. 그래서 좀 시간을 두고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정원이 맘님, 실버 버튼 이거 신청하는 겁니까? 저는 그냥 갖다 주는 건 줄 알았어요. <laughs> 달아주는 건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저 여러분께서 이 실버 버튼 제가 이렇게 신청하는 거, 아, 그것도 몰랐네요. 그러니까 한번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원이 마님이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이 우한에 대해서는 짤막하게 여러분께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일단 이 현재 중국에서 환자만, 확진자만 육천 명이 됐고요. 사망자가 백삼십이 명입니다. 근데 이거는요, 하루에 막 두 배씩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티벳에서 첫 의심 환자가 나왔고, 그 다음에 우한에서 온 관광객을 태워줬던 일본의 운전기사가 또 확진자가 됐습니다. 또 독일인도 우한 폐렴에 확진자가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 그 진짜, 어, 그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저께 제가 지하철을 탔는데 저도 마스크를 하고 탔습니다. 그런데 절반이 마스크를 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좀 걱정스러운 거는 이런 뉴스에 굉장히 빠르게 접촉을 하고 또 이러는 분들, 말하자면은 젊은 층들은 다 마스크를 했어요. 근데 그 연배가 좀 있으신 분들, 육십 대, 칠십 대 이런 분들이 이 마스크를 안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뉴스에 접촉이라든가 빠르게 대응이 안 되는 분들. 근데 진짜 마스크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럴 때는 늘 미국 국무부, 미국이 어떻게 하는가를 늘 이제 체크를 합니다. 근데 미국 국무부에서 어떻게 했냐면은 일단은 아주 꼭 가야 될 거 말고 정말 피치 못할 거 말고 미, 미국 사람들은 중국 여행하지 말라 이렇게 권고를 했습니다. 이건 뭐냐? 절대로 중국엔 가지 말아라. 우리 중국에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재인 정권을 믿고서 우리가 뭘 그 가겠습니까? 자기는 자기 몸 생각해갖고 서울 그 국립중앙의료원 가갖고는 이 악수도 안 하는 <laughs> 사람인데, 어? 그러고 나서 뭐 선제 뭐 이걸 하자고 자기가 다 그렇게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서 무슨 얼어 죽을 선제입니까? 진짜 뒤통수 치면서 국민들의 뒤통수를 치는 정권이 문재인 정권입니다. 그래서 이 우한 폐렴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장기전을 어, 대비하셔야 됩니다. 일단 초여름까지 갈 거고요. 삼월 말에서 사월 초가 어마어마하게 말하자면은 우한 폐렴이 늘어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월 초까지 여러분께서는요, 굉장히 저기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이 우한 폐렴에 대해서 어, 우한 폐렴이라는 말도 못 쓰고 신종 코로나를 쓰게 한다는 이런 문재인 정권 반드시 저는 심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셨습니다. 네, 우리 팀버맨님 십만 축하드린다고. 아, 팀버맨님 늘 감사드립니다. 네, 에이치에이케이님, 아, 라파솔님 감사합니다. 이제 이 차 확진자 나오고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까 걱정입니다. 맞습니다. 네, 김효정님께서 어, 십만 축하드린다고 슈퍼챗으로 후원해 주셨습니다. 네, 앞으로 이십만, 삼십만 성실히 방송하는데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김효정님 소중하게 방송만을 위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루키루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수양버드님, 네, 축하해 주셨고, 임동형님도, 임동학님도 늘 격려해 주셨어요. 네, 화이팅. 네, 스카프님, 네, 총선이 연결돼가 걱정이다. 아닙니다. 피크가 될 때 총선하게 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이참보물님, 네, 백만을 향하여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십만은 저는 우리의 백만이라고 생각해요. 이참보물님 요즘 이 저기 장사하시기도 굉장히 고달프신데 이렇게 귀한 슈퍼챗 후원해 주셔서 감사드리시고, 감사드리고, 이 꼭 마스크하고 하세요. 네, 셀라비님, 지금 중국인들이 마스크 사재기에서 동이 났다는데 마스크를 지원하는 게 말이 되는지, 제가 보기에는 문재인 대통령 머릿속에는 중국, 그러니까 종북에다가 종중이에요. 그러니까 중국한테 그렇게 발길질을 당하고 혼밥에다가 그 무례함, 정말 부정물을 얼굴에 중국까지 가갖고 그 망신을 당하고 사드 때문에 중국이 얼마나 우리를 갈궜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일본보다 먼저 못해가지고 난리가 나는 것처럼, 음?
아, 근데 지금 마스크가 다행히 그 이 인터넷에서는 여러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 도생해야 돼요. 그러니까 인터넷에서라도 빨리 구입을 하시는 게. 그래서 저는 어 그냥 보통 마스크 백 개 구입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비싼 마스크 있지 않습니까? 뭐 케이에프 팔십부터는 효과가 있다 그래요. 꼭 구십사가 아니더라도. 근데 뭐 믿을 수가 없죠. 근데 어쨌든 이게 자기로서는 최선을 다해야 되니까. 그래서 저도 어저께 오십 매 구입을 했어요. 백 매는 품절이더라고요, 여러분.